현재 탈옥범은 서울 시내를 활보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되며 오는 즉시 신고해
족같이 생겼. 아! 뭐 보는 거야?
아, 사장님 이거 봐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탈옥수가 여기 올 수도 있다는데? 어떡해?
너 이런 거 볼 시간에 전단지 돌리라고. 뭐 탈옥수 걱정이야. 너 생각을 해봐라. 아니 지금 땡볕에 이 도심으로 지금 뭐 탈옥수들이 도망다니겠냐? 내가 탈옥수여도 시원한 데 어디 짱 박혀 있겠다.
그런가?
아니 그건 당연한 소리라고 써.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편하신 대로 앉으시면 됩니다.
아, 왜?
탈옥범?
탈옥범 봐봐! 맞잖아요.
아, 뭔 탈옥범이야.
맞다니까 진짜.
탈옥범 아니라고.
아니,
아이, 탈옥범 아니라고.
사장님 주문이요.
아, 예. 아우 씨.
네, 콩국수랑 김치만두 하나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저 혹시 아유, 파마 어디서 하셨어요?
뭐요?
아, 이 동네에서는 그런 간지가 안 나오는데. 어우, 이쁘시네. <laughs> 콩국수랑 만두 하나.
아니 그게 아니고 그 가발 맞죠?
저게?
가발이잖아 누가 봐도.
뭔 소리 하는 거야. 야야야, 컬이 너무 살아있잖아. 나도 그냥 저런 머리 스타일 할까? 좀 어울리는 거 같지 않아? 저 봐봐, 저 보고.
아니 봐봐요. 똑같이 생겼잖아.
이 사람은 민둥산이잖아. 그죠? 풍성하고 컬도 살아있고 저런 머리 스타일 나는 하고 싶어.
아니 이게 바보라니까. 이목구비가 똑같잖아요 지금.
너 이게 이렇게 닮았다는 거야?
닮았잖아, 똑같잖아.
참. 그럼 너 봐봐. 이거랑 이것도 닮았어. 이거 봐봐.
뭐야?
남국민. 나 봐봐.
미쳤어요? 어떻게 하려고 그래?
왜 이렇게 정색을 해? 내가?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거 감당돼?
아니, 그러니까 저거, 아, 미안해. <laughs> 잠깐만. 야, 새끼야, 내가 왜 너한테 미안?
사장님 반찬 좀 주세요.
아, 예. 예, 반찬은 셀프입니다. 예.
현재 상처를 입어서 다리를 쩔뚝인다고 합니다.
아, 잠깐만.
사장님
아, 왜?
쩔뚝이잖아. 아, 뭔 통풍이에요?
통풍, 통풍.
쩔뚝이 나는데 진짜.
야, 너가 이 통풍의 고통을 몰라서 그래. 저 정도 체격은 다 통풍이 있어요.
뭔 소리야 진짜. 아, 쩔뚝인다잖아. 맞잖아.
통풍이니까 쩔뚝인다고, 임마.
사장님 그걸 어떻게 잘 알아요?
내 주변에 통풍인 사람들이 많아요. 종혁이, 승환이, 윤석이 다 통풍이야. 걔네들 진짜 죽으려고 그래. 뭐해, 빨리 가가지고 콩국수랑 만두 준비해.
아, 맞는데?
빨리. 아이, 헛소리 그만하고. 아이씨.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내가 가까이서 봤는데 100%야.
야, 그럼 지영아 생각을 해봐. 네가 만약에 탈옥을 했어. 그럼 어디로 도망갈래?
배 타고 바다로 가야죠.
아유, 잡힌다. 너 이미 잡혔다, 야.
뭔 소리요?
생각을 해봐. 나 같으면은 미국의 저기 넓은 평야에 있는 사탕수수밭 있잖아.
응.
그쪽으로 숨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 거기까지 어떻게 갈 거예요? 바다를 건너야지.
그러니까 배 바다 건너가지고 사탕수수밭으로 가야지.
거기 들어가면 못 나온다니까. 바다.
사탕수수밭.
바다.
사탕.
바다.
사탕.
바다.
사탕.
바다.
아이씨.
아유, 잡혀라 이 새끼야. 야, 지영아, 저 사람
사장님도 이제 의심되죠?
졸라 잘 먹는데?
에?
내 콩국수가 저 정도였나?
그 정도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잘 먹지? 진짜 신고해야 된다니까요.
네가 탈옥을 했어. 근데 아무리 더운 날씨라고 해가지고 콩국수 처먹겠다고 여기 도심 한복판으로 와가지고 저렇게 뻑하니 먹고 있겠냐? 그런 새끼는 잡혀야지.
주요 특징으로 팔에 문신이 있다고 합니다.
문신! 문신!
몽고반점이네. 어릴 때부터 얼마나 고생했겠니. 이거 놀림 받았을 거야, 초등학교 때부터. 나도 저 몽고반점에 엉덩이 있어서 아는데, 너 왜 이렇게 불쌍한 사람을 자꾸 이렇게 탈옥범으로 몰아. 통풍에다가 몽고반점에다가.
잘 먹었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가, 치워라.
아, 아닌가?
저 새끼 무슨
예, 김현기 씨 범인 은닉자로 긴급 체포합니다.
아, 형사님, 저 진짜 억울합니다. 탈옥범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